제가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자로 본교에 부임을 했는데 그때 처음 왔을 때 숲이 너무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숲에 접근을 하려니까 숲 아래에 풀들이 너무 무성해서 저도 그렇지만 아이들도 절대로 접근하면은 안 되는 위험한 공간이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잘 꾸며놓으면 참 좋은 공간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교육청에서 지원해 주시는 학교 공간 혁신 지원 사업이 있길래 공간을 꾸미게 되었습니다.
근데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거는 설계가가 하나의 답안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요. 저희는 이러한 제안들, 그리고 학생들의 의견들, 그리고 교직원들의 생각들을 다 취합을 해가지고 계속 안들을 바꿔가면서 어, 제안을 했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시공을 하면서도 이 시공 방식이 가장 적절한지 아니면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시공 방식이 있는지 계속 고민을 하고 대화를 하면서 만들어 갔었고요. 학생들도 처음에는 설문조사를 할 때 그림도 그려주고 아니면 모형도 만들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공간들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그러한 과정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말로만 뭐, 뭐 저러한 어, 방방을 만들어 주세요, 아니면 짚라인을 만들어 주세요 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직접 뭐 수수깡이라든지 나무라든지 그런 재료들을 만들어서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보고, 그런 공간들을 자기네들이 고민해 보고 그런 것들을 설계에 반영하는 과정들을 어, 거치면서 이 공간 설계 자체가 그냥 하나의 결과물이 아니라 이 과정이, 그리고 이러한 공간을 고민하고 외부 공간을 고민하고 자연과 식물들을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교육 과정으로서도 큰 의미가 있었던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하는 중모초등학교 교육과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이 꿈자람 숲을 개장을 했었을 때 아이들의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잠시의 그 쉬는 시간에도 아이들이 이 숲에 와서 잠시라도 놀고 가려고 했고, 어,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방과 후에 수업이 없는 시간에는 거의 많은 아이들이 이 숲에 와서, 어, 자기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놀이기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